자, 안녕하세요. 사랑의 징검다리 티비예요. 네, 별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것저것 얘기하고 싶은 게 많아서 자막을 넣지 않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래서 좀 자막이 없더라도요, 여러분 집중해서 좀 들어주세요. 제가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은요, 재회 관련된 방송을 저도 많이 봅니다. 저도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찍나 이렇게 봤더니, 어떤 곳은 변화래. 당신은 변하셨습니까? 뭐 변했냐 안 변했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도대체 내가 들었을 때는 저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는데 일반인들은 못 알아들어요. 변해라 그러면은 내가 도대체 어떻게 변해야 돼? 내가 호구되라는 거야? 맨날 꾸짖기만 하고 내가 변해야 뭐 상대방이 이제 돌아온다 뭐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어떤 방송에는 이제 프레임을 변화시키고 용어를 막 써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일반인들이 그거 언제 공부를 다 합니까? 아니, 재회는 지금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 힘든 이 시간에 그거 언제 공부하고 언제 재회하고. 근데 또 어떤 방송 보면은 장기 연애를 잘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이렇게 일을 하는 거래. 아, 그거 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또 어떤 방송은 또 막 헤어지래. 무조건 헤어지래. 자극적인 소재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많이 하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팁은 하나도 안 알려줘. 그냥 광고만 해. 저도 광고를 좀 하긴 하는데 저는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요. <laughs> 아무튼 뭐, 뭐 첫 번째로 뭐 변화라고 자꾸 얘기하는 방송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변화라는 거는요, 그거 사람들이 그냥 알아들으면 변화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라고 알아듣냐면 나보고 호구되라는 거야. 왜냐면은 반복돼서 이 사람이 힘들어서 날 떠난 거니까 나를 변화시켜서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열게끔 해서 내가 변해야 상대방이 나를 받아준다, 이런 내용이에요. 아, 그거 맞는 말이지. 근데 언제 접근하고 뭐하고 이런 내용이 하나도 없잖아, 영상에. 그리고 내가 변할 때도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되는 게, 착하게 변해서 인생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면 뭐해. 그 사람은 그런 나를 보면서 호구라고 생각하고 정 떨어지지. 매력이 없지. 그래, 신뢰는 쌓이겠지. 근데 매력이 없어진다니까, 그렇게 하면. 어떤 방송은요, 기술을 가르쳐주고 어, 자기에 대한 이제 프레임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근데 그거 보면 답답한 게 뭐냐면, 아, 언제 다 배워? <laughs> 그 일반인들이 그거 알아듣기나 해. 그 용어 하나하나를. 그거 외우다가 판나. 저, 제가 볼 때는 가장 간단한 거는요, 재회는 누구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마음에 들게끔 여자 꼬시는 방법도 마찬가지고요. 재회도 마찬가지인데 공통점이 있어요. 자, 여자 좋아하는 여자를 내가 만나고 싶어서 뭐 꼬신다. 아, 그러고 싶을 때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내가 뭐 좋다고 그냥 막 들이대갖고, 야, 나, 내가 너 좋아한다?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사귀면은 뭐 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아, 일단 친해져야 돼요. 일단 친해지고, 나는 너한테 관심 없다라는 식으로 다가서야지 상대방도 나한테 부담감을 안 느끼지. 편안하게 친하게 지내야 돼요. 그리고 그 상대방을 너무 불편하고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남자 대하듯이 똑같이 대하세요. 그리고 그 여자가 뭐, 그 남자가 뭐 나와라 그러면 무조건 나가고 뭐, 아, 어, 어, 어 이러고 눈치 보고 뭐하고 이런 거 하지 마요. 그냥 편안하게 똑같이 여러분들, 제가 방송 이렇게 편안하게 하듯이요, 여러분들도 상대방 이렇게 대할 때 편안하게 대하시면 돼요. 제가 항상 방송 보면은 제가 가끔 웃기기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제 방송인데, 제 방송에 다른 사람들은 어둡게 찍는데 저는 그냥 솔직히 내추럴하게 이렇게 막 찍잖아요. 편집도 안 하고. 아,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완벽한 모습을 사람은 보여주는 것보다요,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줄 때 사람은 매력을 느껴요, 여러분들. 아니, 재회하고 싶으신 분들도 그래. 뭐 재회해갖고 내가 완전 바뀌어갖고 막 내가 무슨 뭐 신앙심이 두터워져가지고 내가 무슨 예수님이야? 내가 공자님이야? 내 부처님이야? 가갖고 뭐 로보트야? 이렇게 해갖고 나는 바뀌었어 이렇게 하고 다가서야 되냐? 아유, 그거 말도 안 되는, 뭘 바뀌어, 바뀌기는. 아, 제일 좋은 거는요, 내 매력을 키우는 거예요. 내 매력. 그냥 나 자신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꾸밈 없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할 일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고 내 모습 그대로의 상대방한테 보여주고, 뭐 부담 없이 처음에는 접근해서 대화하고 편해지고 만나고 몇 번 만나다 보면 정분도 붙고, 아, 그러다 보면은 기술편 같은 거 이제 저도 알려드리기지만, 뭐 기술은 제일 좋은 기술은 뭐냐면 눈이 떠져야 돼요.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그 눈치를 챌 수 있는 기술. 그리고 상대방이 날 좋아하게끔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내가 좋아하는 티 내면은요, 사람들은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티를 확 내야 돼. 아, 사람은 다 청개구리 심보야. 야, 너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 사람들이 해요? 안 해요. 사람들은요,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고, 하라 그러면 더 안 해. 하지 말라고 해야 돼. 하지 말라고 그러면 해. 그러니까 연애도 똑같아. 재회도 똑같아. 아, 너 안 만난다. 나도 너 싫다. 그래야 재회가 되고요. 연애도요. 아, 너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밀어내는 게 최고입니다. 어? 연애의 기술 중에 재회도 마찬가지고 뭐 짝사랑도 마찬가지고요. 최고의 기술은요, 내가 밀어내는 거예요. 밀어내는 기술이야. 아, 그리고 짝사랑도요, 되는 게 있고 또 안 되는 게 있어요. 솔직히 재회는 다 돼요. 왜냐면은 일 차 면접에서 외모는 일단 통과가 돼서 사귄 사람이니까 재회는 돼요. 근데 짝사랑은 좀 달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뭐 사귈 수 있는 거 안 사귈 수 있는 건 좀 달라. 아, 내가 연애 일 하잖아요. 유튜브도, 유튜브들 뭐 많잖아. 어? 연애 코치들 많잖아. 아, 그런 사람들 김태희나 김희선 꼬시고 뭐, 어? 설현 꼬시지. 왜 그 사람들은 그 사람, 그 그런 여자 못 꼬십니까? 다, 다 자기 이제 끼리끼리 만나는 거야. 내 수준에 이제 그 연애를 하는 거야. 다 사람이. 그렇잖아. 아이, 그 부자들은 부자끼리 만나는 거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끼리 만나는 거고, 대부분 내 주변에 있는 사람과 인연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재회도 마찬가지고 짝사랑도 마찬가지고, 아, 다 이제 가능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눈을 뜨셔야 돼요. 내가 이 사람과 잘 될 수 있을까 안 될 수 있을까, 이거 눈만 뜨면은요 재회도 되고요, 짝사랑도 성공해요. 그리고 재회도요, 안 될 사람은 빨리빨리 잊어버리세요, 여러분들. 힘든 거 압니다. 근데 잘라낼 건 잘라내세요. 그리고 힘든 연애 하시는 분들은요, 이백 일 되었으면 이백 일 전에 헤어지세요. 빨리. 고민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뭐 헤어지자고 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 그냥 칼같이 끊어내세요. 재회하실 분들은요, 확실하게 마음 먹고요, 포기하지 마요. 재회는 돼요. 그래서 맨날 울지 말라고 하잖아. 재회 되니까. 아, 재회가 돼요. 재회는 무조건 돼요. 반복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재회 안 한다니까. 그게 두려워서, 스트레스 받아서. 아, 시간만 주고 그냥 편안하게 다가서기만 하면 재회 돼요. 근데 그 방법을 잘 모르니까 저하고 상담해가지고, 저 돈도 많이 안 받고 진짜 단돈 오만 원만 받고 상담해드리는데 카톡도 그냥 공짜로 다 해드려요. 저는. 다른 업체 가봐. 돈만 잔뜩 받아먹고 그게 무슨 재회 상담이야. 아, 저한테 전화 줘요. 만약에 진짜 힘들고 안 되는 상담은 저한테 전화하고 해서 재회하면 되잖아. 한 시간 통화 저랑 하면은요, 인생이 달라져요. 진짜 이 사람과 어떻게 연애를 해야 되고 어떻게 재회를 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제 원리, 좋아하는 사람과 어떻게 사귈 수 있는 그런 거를 알려주고 그거를 해야지. 무슨 용어를 쓰고 무슨 뭐 내가 바뀌어야 된다, 뭐가 바뀌어야 된다. 사람 안 바뀌어. 근데 이제 바뀌는 방법이 아니고 이제 규칙을 바꿔야지. 나를 바꾸는 게 아니고 내 규칙을 바꾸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답답해가지고 영상 올립니다. 제가 그래서 자막도 오늘 안 올려. 그냥 야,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말 주저리 저저리 했어요. 그냥. 아, 재회하고 싶으시거나 짝사랑하고 싶으면 전화 주세요. 자, 딱 한 시간 통화해서 한 시간 더 해도 돼. 카톡도 그냥 해도 돼. 저 오만 원밖에 안 받고요. 저랑 상담해가지고 진짜 재회 안 되시는 분들 전화 주세요. 제가 무조건 시켜드릴게. 아, 재회는 다 된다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방법을 몰라서 그렇지. 영상 보는 거하고 또 틀려. 영상 이거 백날 봐봤자 다른 영상들은요, 뭐 이 머리 좋으신 분들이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런데 지금 당장 재회하고 싶은 분들은 귀에 안 들어온다니까. 내가 보고 싶은 것만 영상 찾아서 본다니까. 아, 그리고 장기 연애했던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어? 뭐 장기 연애를 못해서 안 한 거야? 아, 그러면 몇 년 동안 뭐 사 년 동안 오 년 동안 만난 사람들은 장기 연애를 못해서 뭐 지금까지 뭐, 뭐 장기 연애를 잘, 연애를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건가? 아, 그거 좋은 취지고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별이라는 건 다 그런 거예요. 오래 만난 사람이 헤어지는 거는요, 쌓이고 쌓였던 것보다 제일 좋은, 뭐, 제일 헤어지는 케이스가 뭐가 많냐. 맨날 상황 상황 하잖아. 그게 왜 그런 거냐면, 봐봐요. 사업하다가 남자가 쫄딱 망했어. 아니면 어머니가 편찮으셔. 가족이 아파. 누굴 돌봐야 돼. 나는 이제 일을 죽으라고 해야 돼. 돈 벌어야 돼. 아, 근데 여자친구 뭐 신경 쓸 수 있어요? 여자친구는 들들 볶아대고 나한테 뭐 사랑해달라 뭐 해달라 하는데, 아, 우리 엄마는 아프고 내 동생이 아프고 내 형이 아프고 내 언니, 어? 오빠가 아픈데 여러분들은 연애가 돼요? 안 된다니까. 그 상대방이 아무리 내가 옆에서 도움이 돼줄게 이래봐야 소용 하나도 없다니까요. 아, 그 사람은 지금 연애할 때가 아닌 거야. 그거는 기술을 백날 쓰든 뭐라든 안 돼요. 근데 재회 상담을 하는 이유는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왜 이게 재회가 안 되는지, 재회가 언제쯤 되는지, 재회하는 원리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뭐 기술이요? 되게 많아요. 재회의 기술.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 꼬시는 방법 되게 많아요. 프레임을 이용해서 나의 가치관을 그대로 주입해서 상대방한테 내 기준대로 행동을 하는 거야. 그럼 상대방이 나의 기준에 끌려오게끔 만들어서 내 패턴에 맞게끔 내가 갑의 연애를 하는 게, 그게 프레임의 기술의 연애고요. 또 한 가지 기술은 뭐냐면 무관심 기술이에요. 이 사람이 뭘 하든 말든 질투 안 해. 그럼 상대방은 관심이 없으니까 자꾸 나한테 관심 받게 하려고 이제 일부러 계속 노력하게끔 행동을 나한테 하게끔 만들어. 내가 관심을 안 주는 기술의 방법도 있고요. anchoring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Anchoring. Anchoring은 원래 배 그 돛이에요. 그렇게 다 이렇게 그 배 이렇게 안 떠내려가게 하는 그, 그 anchoring인데, 영어로 그건데, anchoring이라는 거는요, 최면이랑 똑같아요. 습관, 응? 쇠뇌 똑같은 말입니다. 냄새, 어? 삼성하면 뭐 떠올라요? 파란색, 에스케이 빨간색 뭐 이런 거 떠오르잖아. 그게 anchoring이에요. 이 공간에도 anchoring을 걸 수 있어요. 나랑 같이 뭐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갔던 커피숍, 맨날 갔던 커피숍, 맨날 갔던 밥집, 아니면 그 여자친구랑 맨날 앉아있던 공터, 뭐 차 속 이런 데가 뭐 같이 차 타고 가다가 맨날 듣던 음악, 헤어지면은 그게 자꾸 생각나잖아. 그게 anchoring이에요. Anchoring을 일부러 걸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할 수 있을까? 이걸 지침받고 알려줘야 할 수 있을 텐데. 이거 연애 전문가도 하기 힘듭니다. 이거 원래 중이 제 머리 못 깎습니다. 제가 뭐 연애를 엄청 잘할 것 같다 뭐하다, 연애 디렉터들은 연애 잘할 것 같아요. 아, 자기 감정이 커지면요 자기도 자기 연애를 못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더하지. 지금 뭐 하나라도 매달리고 싶고 지푸라기라도 뭐 조금 동아줄이라도 잡고 싶은 마음이지. 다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어 지금. 숨도 못 쉬게 힘들어. 막 자려고 하면은 자꾸 떠오르고 전화하고 싶어 미치겠고, 아 전화기 핸드폰 다 부셔버리고 싶고, 걔는 지금 나는 이렇게 힘든데 걔는 지금 막 놀러 다니고 다른 남자 다른 여자 만날 것 같고 열받고 가서 패 죽이고 싶고, 그냥 나만 이러고 있는 게 속상하고 나만 힘든 것 같고, 여러분들 그런 마음 맞잖아. 아 힘들잖아. 맞잖아요 여러분들. 아 제가 그거를 케어해드리기 위해서 상담을 해드리는 겁니다. 아 일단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해져야죠. 건강해져야죠. 생각이. 여러분들 생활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밥은 드셔야 될 거 아니야. 밥도 먹고. 그래서 상담을 많이 해요 저랑. 아 진짜 힘들면은 그 오만 원 뭐 아껴서 아껴 아니 전 안 해도 되는데 진짜 힘드신 분 전화 주세요. 재회든 뭐 짝사랑이든 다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마음이 편해져요. 그리고 저랑 한번 통화하고 카톡 주고 받으면서 편해질 수 있어요.
왜 혼자 속앓이해? 아, 나랑 같이 하면 되지. 아, 그리고 주변 친구한테 아무리 얘기해봤자 뭐해. 걔네들 한두 번 들어주고 만다니까. 재회 제자도 모르고요. 연애, 연, 연애, 연애 뭐 잘하는 애들도 못해요. 사람마다 연애 방식, 연애 기술 다 틀려요. 뭐 anchoring 걸고 lean back leaning 기술 걸고 뭐 backtracking 기술 쓰고, 어? 뭐 프레임 기술 쓰고, 물론 뭐 래포 형성 시키고 뭐 다 하면 뭐해. 언제 치고 빠질지, 경계심을 언제 풀어야 될지 이런 걸 다 모르는데 그 용어를 언제 다 설명해. 그 심리, 뭐 무의식, 의식 세계 이런 거 설명해봐야 백날 소용없습니다. 제가 그래도 공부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 때문에 찍기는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의 생활을 하시면서 편안하게 그냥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 나는. 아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대부분 제가 나이가 올해 서른여덟이거든요. 나보다 동생이신 분들, 동생들이 더 많을 거야. 그래서 한마디만 할게. 형으로서, 오빠로서 얘기를 할게. 그냥 힘들어, 알아. 근데 누구나 다 겪는 일이고 힘든 거야. 근데 이 힘든 게 지나가면 그만큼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내가 안 보던 게 보여. 내가 또 꼰대같이 얘기한다고 생각을 하겠지. 근데 나도 어렸을 때 그랬어. 어른들이 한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 나도 지금 배워가고 아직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힘든 마음 알고 가슴은 타들어가고 재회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짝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그건 인연이 아닌 거예요. 그냥 인연이 아닌 거야. 인연이 아닌 거고, 그리고 사람을 잊는다? 말도 안 돼요. 그때 얘기했죠. 과학적인 통계입니다. 육십육 일 연속된 습관은요 평생 가요. 여러분들 그 사람 못 잊어요. 가슴에 그냥 여기 내 가슴에다가 묻어놓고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그냥 익숙해지고 더 이상 덜 힘들 때까지 그냥 버티는 거야. 요즘 말로 존버하는 거야 그냥. 그러다 보면 편해져. 편해지기 하는데 생각은 나겠지. 근데 인연도요 만들어 갈 수 있고요. 원리를, 재회의 원리를 알면은 재회가 더 수월하고요. 연애도, 장기 연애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고백하는 방법도 잘할 수 있어요.
저랑 상담하고 한 시간만 투자해봐요. 정말 인생이 확 달라진다니까. 사랑만 얻는 게 아니에요. 저는 다른 말 많이 해요. 그리고 저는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하고 대화하고 그래요. 여기 맨 여기 오른쪽 끝에 버튼 누르면은 전부 나와요. 제 번호, 핸드폰 번호 다 있어요. 상담 전화 줘요. 카톡은 웬만하면 다 공짜로 해줄 테니까 전화 주고, 진짜 힘든 사람은 전화 줘요. 괜찮은 사람은 이제 제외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광고 같네 이거. 아무튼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 주저리 저저리 했습니다. 제 방송 이거 끝까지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 끝까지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 마음 신경 쓰고, 저는요 재회를 수십 번 경험한 사람이에요. 진짜 수백 번 경험했어. 그래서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무튼 힘내시고 식사 꼭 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